최근 재판에서 발생한 충격적인 사건은 한국 연예계뿐만 아니라 사회 전반에 큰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유명 배우 선우은숙 씨의 사생활과 연루된 사건이었습니다. 이번 재판에서는 선우은숙 씨의 친언니가 증인으로 출석하여 유영재 씨와 관련된 매우 충격적인 진술을 남겼습니다. 선우은숙 씨와 유영재 씨의 복잡한 관계, 그리고 그 배후에서 일어난 사건들이 전혀 예상하지 못한 방향으로 밝혀지면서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연예계의 갈등을 넘어 가족 간의 비극적인 이야기를 드러내고 있으며 그 안에 숨겨진 진실이 하나하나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 글에서는 그동안 언론에서 전하지 못한 중요한 사실들을 짚어보며 이 사건이 가진 의미와 그 여파를 살펴보겠습니다. 선우은숙 씨와 유영재 씨의 결혼 생활은 처음부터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결혼식은 2022년 8월 12일에 치러졌지만 결혼 이후에는 끊임없는 갈등이 있었습니다. 특히 유영재 씨는 신혼 초부터 선우은숙 씨에게 가사 문제를 강하게 요구하며 집안일에 대한 태도에서도 큰 불만을 표시했습니다. 선우은숙 씨는 집안일을 돕기 위해 자주 친언니에게 도움을 청할 수밖에 없었고 그 과정에서 언니와 유영재 씨 간의 관계도 복잡해졌습니다. 이번 재판에서 선우은숙 씨의 친언니는 자신의 피해 사실을 낱낱이 밝혔습니다. 그녀는 유영재 씨로부터 겪은 성추행을 고백했으며 그 과정에서 상처와 고통을 토로했습니다. 언니는 자신의 피해 사실을 처음에는 선우은숙 씨에게 말하지 않았으나 시간이 지나면서 이 사실을 알리게 되었고 결국 법적 대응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언니는 유영재 씨가 가사 도우미를 집으로 들이는 것에 반대했다며 대신 언니에게 집안일을 돕도록 강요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선우은숙 씨는 언니가 도와줄 수밖에 없었다며 당시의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또한 언니는 유영재 씨에게 받았던 성적 괴롭힘의 구체적인 상황을 증언하며 그녀의 고통을 세상에 알렸습니다. 선우은숙 씨의 친언니는 당시의 상황을 알리기 위해 유영재 씨와의 대화를 녹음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이 녹취록은 사건의 중요한 열쇠가 되었으며 그 안에는 유영재 씨가 자신의 행위를 부분적으로 인정하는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특히 유영재 씨는 자신이 어떤 행동을 했는지에 대해 불편한 기색을 보였고 그로 인해 언니의 고통은 더욱 심해졌습니다. 이 녹취록은 선우은숙 씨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으며 그녀는 이를 바탕으로 고소를 결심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고소는 단순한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라 사회적으로 큰 파장을 일으킬 수밖에 없었습니다.
언니는 유명 연예인인 동생이 연루된 사건이 공개될까 봐 두려워했지만 결국 그녀는 진실을 밝히기로 결단을 내린 것입니다. 재판에서 선우은숙 씨의 증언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유영재 씨가 언니에게 한 성적 추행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이 공개되었고 그 당시 언니는 큰 충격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유영재 씨가 집안에서 친언니에게 성적인 괴롭힘을 가한 사실은 이 사건의 핵심으로 떠오르며 법적 다툼에서 중요한 증거로 작용하게 되었습니다. 선우은숙 씨는 재판에서 자신의 감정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언니가 겪은 고통을 깊이 이해하며 그 고통을 세상에 알리고 싶어 했습니다. 그녀는 언니의 아픔을 자신의 일처럼 받아들이고 이를 법적 대응으로 이어가기로 결심한 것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된 사실은 선우은숙 씨가 언니에게 많은 도움을 받았다는 점입니다. 그러나 그 도움을 받은 대가로 언니는 끊임없는 고통을 감내해야 했고 그 과정에서 심리적인 충격과 공황장애에 시달렸습니다. 결국 이 모든 고통이 언니에게 큰 부담이 되었고 선우은숙 씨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나섰습니다. 이 사건을 둘러싼 논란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으며 유영재 씨의 행동에 대한 사회적 비판은 더욱 거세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선우은숙 씨와 유영재 씨의 갈등은 단순한 가정 내 문제를 넘어서 한국 사회가 직면한 심각한 문제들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 사건이 밝혀진 후 많은 팬들은 충격을 금치 못했습니다. 유영재 씨와 선우은숙 씨의 사생활이 이렇게 드러나게 된 것에 대해 큰 걱정과 불안감을 느끼고 있으며 일부 팬들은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깊은 실망감을 표현했습니다. 특히 유영재 씨가 방송 활동을 계속하면서 그가 남긴 악플과 논란은 더 이상 무시할 수 없는 문제가 되었고 이를 어떻게 해결할지에 대한 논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팬들 중 일부는 선우은숙 씨의 결단을 지지하며 그녀가 언니의 고통을 세상에 알리게 된 용기를 칭찬하고 있습니다. 반면 유영재 씨의 팬들은 그녀의 행동에 대해 비판을 제기하며 그동안의 갈등이 왜 이렇게 커졌는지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선우은숙 씨와 유영재 씨의 사건은 단순한 연예인 간의 갈등을 넘어서 한국 사회에서 가족 내 성폭력과 괴롭힘 문제에 대한 심각한 경고를 보내고 있습니다. 유영재 씨의 행동이 사실로 밝혀진 이상, 이는 더 이상 개인적인 문제로 묶을 수 없습니다.
이번 사건은 우리 사회에서 성적 괴롭힘과 성폭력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우는 중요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선우은숙 씨와 유영재 씨의 사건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안겨주었고 그 여파는 아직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진실을 마주한 용기입니다. 선우은숙 씨는 자신의 가족과 연애 문제에 대해 공개적으로 언급하며 그간 숨겨졌던 고통을 세상에 드러냈습니다. 이는 단순히 연예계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관심을 가져야 할 중요한 문제임을 깨닫게 합니다. 가족 간의 갈등, 성적 괴롭힘, 그리고 그로 인한 사회적 파장. 이 모든 것은 우리가 더 이상 무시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 우리는 더 나은 사회, 더 존중받는 가족 관계, 그리고 진실을 밝혀내는 용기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